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愛してる 사랑해 나 말하고 말하고 왜 하면 좀 괜찮을까 Love.
안녕하세요. 이글루 이정선입니다. 저는 환경 릴레이 미션에서 대중교통 타기를 실천해보았습니다. 지금 보러 가보실까요? 대중교통을 활용하면 탄소 배출량이 적어져 환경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대중교통 타기를 실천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글루조의 장보경입니다. 저는 오늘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텀블러를 사용해서 카페에 다녀올 예정입니다. 이 똑띠가 달린 귀여운 텀블러를 활용해서 커피를 포장해와 볼게요.
야, 지갑 언제?
저는 지금 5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아까 포장했던 음료가 아직도 녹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텀블러를 사용하면 음료가 녹지 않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맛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텀블러를 이용해서 카페를 방문해봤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똑띠가 달린 텀블러를 활용해서 환경도 지키고 맛있는 음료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제 2단계 미션은 성공적으로 클리어했는데요. 3단계에는 무슨 재밌는 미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이글루조의 이상현입니다. 저희 이글루조는 4월 환경의 날을 맞아서 환경보호 릴레이 미션을 진행 중인데요. 저는 세 번째 미션인 이 장바구니로 장을 보는 미션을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으로 먹을 김치찜 재료를 저는 사러 왔는데요. 오늘 제가 살 재료는 대파, 두부, 그리고 마늘입니다. 먼저 두부, 그리고 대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늘입니다. 그리고 사는 김에 맛있는 딸기도 보여서 같이 한번 사보겠습니다. 네, 다 담았고 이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제를 다 끝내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세 번째 미션인 장바구니 사용해서 장을 보는 미션을 클리어하였습니다. 이렇게 장바구니 사용해서 장을 보면 CO2 배출량뿐만 아니라 일회용 봉투의 사용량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다 함께 이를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네 번째 주자인 지인이에게 바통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번째 미션을 수행할 이글루의 공지은입니다. 저의 미션은 바로 다회용기의 음식 포장용기인데요. 일회용품의 사용을 줄이고자 이 다회용기에 음식을 포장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저 샐러드 포장하려는데 여기 통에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회용기에 음식 포장해오기 미션을 성공했는데요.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참여하기가 쉬워서 평소에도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회용기에 음식을 포장하면 불필요한 쓰레기를 줄일 수 있어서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기 포장에 도전해보세요. 이글루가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글루조 이유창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신천에 나와 있는데요. 저의 5단계 미션인 플로깅 활동을 위해 여기 나왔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실까요? 플로깅 활동을 위해 이렇게 쓰레기 봉투도 준비했고요. 여기다 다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갑 끼고 플로깅하러 출발!
공원이 되게 깔끔하고 좋네요. 쓰레기 발견. 이렇게 플로깅 활동을 끝마쳐 봤는데요. 되게 힐링됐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공원도 되게 조용하고 잘 꾸며놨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 앞에 공원이나 신천에 나오셔가지고 플로깅 활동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걸으면서 운동도 하고, 뭐 4월이 또 지구의 날이잖아요. 그런 환경도 생각할 수 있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하기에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回り出したあの子と僕の未来が止まりどっかでまた。